안녕하세요. 삼 대삼 고구마티브를 가볼게요. 먼저 종족 조합은 제가 볼 땐 저프테 조합이에요. 예, 맞죠? 저프테 조합. 느낌이 딱 왔어. 저프테 조합이 맞아요. 자, 일곱 시 분은 어떤 빌드를 타실까요? 구드론을 가실까요? 제가 봤을 땐 hatchery부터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구드론부터 가시네요. 자, 저희 팀은 다 대각선에 짱 박혀 있고요. 상대방은 이제 십자자리 세 시, 아홉 시, 그 다음 한 명은 다섯 시 쪽에 있는 것 같아요. 대각자리. 육 인용 맵이라서 육 인용 맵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겠죠? barrack 짓고 있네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어, 뭐야. 아, 아니 같은 에스씨브이끼리 스파이야, 스파이. 저그. 자, 셋이 저그고요. 사 barrack 가자, 사 barrack. 왠지 사 barrack이 땡기네요. 어. 자, 사 barrack 가도록 할게요. 원래 제가 먼저 사 barrack을 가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웬만하면은. 근데 왠지, 아, 정신 좀 차려라. 아, 정신을 못 차려. 네? 정신을 못 차려요. 에스씨비가 정신을 못 차려. 왜 저런지 모르겠어. 한 명은, 아, 이분은 뭐하냐, 근데. 저분은 뭐예요, 도대체. 왜 저렇게 해? 뭐라 할 말이 없네. 예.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심지어 정찰도 안 가요. 예. 심지어 정찰도 안 가. 할 말이 없는 플레이를 하고 있죠, 지금. 입구에다가 뭐 캐논 네 개, 네 개 짓고, 게이트 짓고, 더블 넥서스 가고. 저러면 안 돼요. 아니, 갈 거면 아예, 어? 과감하게 삼 넥서스 가든가.
Not enough minerals.
쫄아가지고, 어? 입구 쪽에다가 캐논 막 엄청 짓고. 마린 한 마리요? 뭐 overlord 있나 보네? 뭐 over 빼고 있어. 아, 거참 진짜. 어? 열한 시 보세요. 이거 보세요. 캐논 계속 찍고 있잖아. 쫄아가지고. 과감하게 삼 넥서스 가란 말이야. 갈 거면은. 안 그래요?
Not enough minerals.
근데 오버가 이미 떠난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마린 한 마리 보내더라도? 여기 있긴 한데 이거 잡, 못 잡겠죠? 어, 이거는 거의 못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거리면은 시야가 안 되는 한에서는 절대 못 잡고요.
Not enough minerals.
아, 센터 한번 나가볼까? 한 곳을 어떻게 밀, 밀어야 돼요 이거. 열한 시가 좀 발전할 때까지 제가 한 곳을 어떻게든 밀어, 밀면은 또 괜찮아지거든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심하게 지었어, 입구에다가 캐논을. 저거는 컴퓨터랑 할 때 하는 플레이예요 진짜. 예. 뭐 삼 렙 가서 뭐 발전을 빠르게 하는 것도 아니고, 저거는 진짜 컴퓨터랑 할 때, 완전 컴퓨터랑 할 때 하는 플레이고요. 여러분들은 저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아니, 할 거면은 아예 그냥 더블 넥서스를 먼저 가고 하든가 삼 렉을 먼저 가고 하든가 그랬으면 제가 이해를 해요. 근데 이, 저 사람은 웃긴 게 입구에다가 캐논을 막 짓고 게이트 짓고 더블 렉 가고 막 이렇게 하는 게, pylon도 막 지금 엄청나게 지어놓고 있잖아. 이게 뭐야, 저 컴퓨터랑 하는 거지 저거. 예. 저렇게 하시면 오히려 더 욕먹어요. 그래, 아싸리 삼 렙까지. 어? 오버쿡이다. 상대방 종족은 아무래도 투저그 원테란이다 보니까
Upgrade complete.
종족 조합은 저희 팀이 훨씬 좋죠. command 하나 올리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싸워. 덤벼. 나랑 싸우자. 히드라들 쯤이야. 마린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압이 말이죠. 아직 사업이 안 됐나? 어, 사업 됐는데 왜 이렇게 사업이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자, 저 sunken 두 개쯤은 점사해가지고, 예. <laughs> 맵이래. 뭔 맵이야, 맵은, 씨. 이거나 먹어, 씨. 드론만 잡을 거야. 그래, 나 맵핵이다. 어? 고맙다, 맵핵이라 해줘서. 아싸, 드론 다 잡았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드론 다 잡았어요. 맵핵이라 해주면은 고마운 거 아니? 어, 아, 아, 왠지 저거 뭐 들어간 거 같은데 저쪽에? 이거 뭐야? 아니, 장난하세요? 마린 두 마리 가지고 뭐 하세요 지금? 아니, 난 또 파벳이라도 되는 줄 알았네. <laughs> 개웃기네. command 하나 더 올려야지. 이제 발전하면서 배틀크루저나 가자. 이제 상황이 너무 유리하다 보니까 배틀 가도 될 것 같고, 일곱 시 분이 워낙 잘 크셔서 일곱 시 분 크는 거 보니까 일곱 시 분은 굉장히 좀 잘하시는 분 같아요, 느낌이.
필이라는 게 있는데 약간 좀 그런 게 느껴져요. 열한 시 분은 뭐, 예, 그냥 컴퓨터랑 하시는 분이고요. 이분은 지금 보시면은 저분 컴퓨터랑 하라고 하세요.
Your forces are under
그냥 게임을. 아, 뭐야, 왜 그래. 그러지 마. 잘못됐어. <clears throat> 그러지 마세요 진짜. 이런 플레이 안 좋아요. 디스 거는 플레이. 뭐 저희한테 꽁승을 준다는 거면은 뭐 좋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웬만하면은, 네, 디스는 걸지 마세요. 좀. 이번에 마린 세 마리 온 거야? 아, 뒤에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사 배럭에서 꾸준히 뽑았기 때문에 거의 다 육 배럭이죠 지금은. 마린 숫자는 제가 더 많을 거예요. 음. 아, 결국에는 드랍으로 나가버리겠네요. 잘 가세요. 네. 고맙고요. 나중에 봬요. 배틀 가자, 배틀. <laughs> 끝까지 핵이래. 저 사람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본다면은 굉장히, 어, 창피하겠죠? 핵이라고 막 욕하면서 하는데 알고 보니까 핵이 아니야. 어. <laughs> 아우, 패드립까지 나왔죠. 역시. 네. 자, 두 명 나갔고요.
Add-on complete.
예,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 아, 뭐 배틀 가는 것보다는 어차피 나머지 한 명은 저그잖아요. 그쵸. 저그니까 기본 방어만 좀 잘 해놓고 벙커 두 개 정도 지어놓자. 왠지 드랍 올 것 같아. 지금 보시면은 스캔 한번 더 뿌려보자. 드랍이 올 것 같은데?
Add-on complete.
속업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럴커가 좀 나왔기 때문에 입구도 방어하고 본진도 방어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린만 뽑자. 입구에다가 벙커를 지어놓고
Add-on complete.
드랍에 대한 방어도 해줘야 되고요. vessel이나 뽑죠 뭐. 음. 기본 방어 해놓고 vessel이나 뽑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역시 에스씨브이 금방금방 충원이 되네. command가 많으니까 충원이 금방금방 되네.
자, science facility 짓고 barrack으로 시야 좀 해놓자. 아, 분명히 drop일 텐데 이거 느낌상. 입구 방어하고 있네 그냥. drop 올 것 같긴 해요. 벙커지요. 벙커. 벙커 아끼지 맙시다. 내 목적은 vessel로 괴롭히는 거야. 자, 시야를 해놓고. 아, 여기 가려다가 이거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스캔이 많아가지고 스캔 좀 다 달자. 봐봐요, 태웠잖아요. 이거 이거 태운 거야. 아유, drop, drop. 역시 역시 drop을 생각하시고 보시고 drop에 대한 방어만 함-, 해놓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정면 방어 안 해도 될 것 같고. <laughs> Marine 되게 많아요 지금. 네 부대 가까이 되는데. 자, vessel. 이제 vessel을 뽑도록 합시다. 얘 못 나가나? 아, 못 나가네. 나가지 마. 그냥 거기 있어. 편히 있으렴. 어디로 drop이 올라나? 오면 나한테 올 텐데 아마. 돌아서 갔나 지금? 이쪽으로 돌아갔나? 어디로 갔지? 어디야? 이쪽은 시야 안 보, 안 걸리는 거 보니까 이렇게 돌아서 간 거 같은데? 아직 안 왔나? 근데 열한 시 분은 뭐 하고 있대? <laughs> 스카우트 하고 있었구나. 그래. 잘하셨어요. 네. 스카우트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이거는 상대방이 만약에 어느 정도 팀워크가 되는 분들이었다면은 아마 저나 아니면은 일곱 시 분이, 어, 털렸을 확률이 높아요. 이분이 너무 지금 완전 컴퓨터랑 한, 하는 것처럼 했기 때문에, 어, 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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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 가시려고요? 어디 가시려고요? 어디 가시려고요? 아, 저한테 오시려고요? 네, 이거나 드세요. 가다가 다 터지, 같이 터져라. <laughs> 여기 엄청 많이 타고 있을 텐데. 몇 마리 남았어요? 아, 그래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반겨드릴게요. 지금 마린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예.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고마워요. 선물해줘서. 럴커를 선물해주셨네요. 네, 저분께서 럴커를 선물해주셨어. 그렇다면 이제 vessel로 이제 가서 놀라고 했는데, 아, 나갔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